안녕하세요. 와, 카메라가 네개씩 있네요. 네. 아침 체육하는 건데요. 이 시간 뭐 하는 건가요? 이십만 연휴 기간 한박 연휴 기간 5만 불만 걸음, 하루에 3 0분걸으면 충분합니다. 응. 전부 다고정하세요 하나 총, 그리고 저기 입장료. 응. 칠백 네. 안녕하세요. 어 해성이 되게 귀엽게 잘 나오네요. 응, 응. 아유, 지금 시간 뭐 하는 건가요? 그냥 가자기. 걷기, 걷, 걷기? 몇분 정도 갔나요? 한네분 아, 보시면 사실 네. 지금 시간이 3시 7분. 거의 한두 바퀴 돌면 아, 끝나겠네요. 근데 지금... 안녕하세요, 민사학생. 음. <laughs> 네, 좋은 아침에 인터뷰 좀 잠깐 해도 될까요? 네 어, 머리가 안 마른 채로 지금 학교 오신 거예요? 아니요 그럼요? 아까 30분에 왔어요 아까 30분에 왔군요 다시 가서 머리 감고 오셨나요? 네, 네. 음, 화장실에서 감았어요 화장실에서 감고 왔군요 음. 집이 굉장히 가까운 것 같은데 어느 정도로 가까운거예요 멀어요 멀어요? 헬기 타고 가야 돼요 네, 네. 헬기 나중에 선생님좀 태워주세요 알겠어요 네 옆에 계신 분은 최민서 군인데요 강시중학교를 다니면서 좋은 점세 가지만 알려주신다고 해서. 아, 그래또말씀드리려면 그렇죠. 네. 일단은 아침 체육이 있어요. 어, 아침 체육. 오늘처럼요? 그리고 네. 목요일 금요일에는 신이 교장선생님께서 <laughs> 이제 저희를 네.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. 뭘 가르치시죠, 아침에? 응, 씨. 학교. 아, 인경희 씨. 응. 좋은 학교네요. 교장선생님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학교가 드물잖아요 우리 지난 학기 한 학기 동안 아침 영어 했었는데 좀 얻은 게 뭔가요? 어, 없어. <laughs> 없어요없 스트레스를 얻었어요. 아 스트레스를 얻고. 아, 그래도 뭐 저기 문법 정도는 조금 많이 좋아지지 않았어요? 멍때리기.. 멍때리기를 배웠어요. <laughs> 멍때리기배웠요 참고로 이 영상은 경고영상으로나타는 거예요. <laughs> 이제 두 번째, 두 번째 우리 학교의 장점 뭐? 아 참, 걷기, 영어 세 번째네요. 네, 세 번째 장점 뭐가 있을까요? 아주 자연친화적도 거네요. 아 그러네. 주변의 경치가 하늘도 맑고 주변에 온통 산과 풀밖에 없네요. 네, 보통 다른 학교라고 학, 다른 학교 좀 그렇긴 하지만. 도시에 있는 학교들은 주변에 이런 자연 근처 볼수 있나요? 와, 공기가 좋아요죠 아, 공기군요. 네, 네. 공기가, 우리 학교에서 관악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요. 아, 관악은 <laughs> 어떤가요? 재밌어요. 관악 재밌어요? 네. <laughs> 어떤 게 재밌나요? 관악이요 <laughs> 좀, 구체적으로. 태알이 좋아지고요 해알량이 좋아지고 어우 좋겠다 야 돌아가자 일로와 <laughs> 돌아가요 돌아가면서 누구야? 어 저기 뛰어가는 학생들 보이네요 네. 아, 프림이네요 자 그럼 계속 이어서 관악을 하면 좋은 점이 뭐 있죠? 동열을 늘릴 수있어아 동열을 늘릴 수가 있고 태알량이 좋아지고 또 하나만 더 되면? 어 이거 애완용 예드 애완용 파아 카메라에 찍혔겠네요. 애완용은 아니고요. 개구리밥이에요개구리밥이요네 뜨는 걸 나가고 계세요. 네. 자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고 그리고 다음 프로그램 진행할 때 민서 학생의 도움을 받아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네.